빨리 뛰어. 우유 빛깔 남영주.
아, 그러네. 별명이 우유빛깔 남영주네요. 인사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유, 진짜. 거 진짜 이게 요즘 일들이 너무 막 이렇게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계속 저기 거기 김성태 집 앞에서 뭐 저는 밤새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계속 밤 늦게까지 거기 왔다 갔다 하고 하여튼 그런데 아, 또 그, 이렇게 소식을 들으니까 아, 안 들리나요? 하여튼 아, 또 이 갑작스러운 소식을 들으니까 아, 이제 또 드디어 가서 또 날밤을 까야 되나 어, 이런 생각이 드네요. 뭐 저가 저 한 사람이나 누군가가 거기서 뭐 밤샌다고 뭐가 달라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음, 우리의 의지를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뭐 앞에 하신 분들처럼 이렇게, 이렇게 머릿속에 있어도 이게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잘 안 나오는데 그 오일팔은 확실히 그 사람들한테 되게 아픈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감추고, 그 다음에 뭐 김성태라는 작가가 어떤 정체 인간인지 모르겠지만 뭐 아예 진짜 그쪽에 원래 그쪽에 있는 빨갱인데 이쪽으로 위장해서 있는 새끼인지 아니면 뭔가 딜을 받아서 딜을 쳐가지고 야 너는 살려줄 테니까 우리 말 듣고 따라와 이래가지고 지금 지 혼자 잘 처먹고 잘 살려고 이렇게 부역을 하는지 예 너무 답답합니다. 이렇게 그 탄핵 때도 그냥 가만히 있다가 뺏겨가지고 손해본 사람들은 결국 자기들 뭐 우리 저희 국민들이 가장 힘들지만 그 자유한국당 아니었나요? 그래서 이것까지 어쩌면 오일팔이 제일 저기 키고 여기서만 뒤집을 이겨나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쩌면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리스크를 걸면 도전을 한번 딱 하면 오히려 팍 튀어 반전을 해서 자유한국당이 더 이렇게 장악할 수도 있는 건데 왜 이렇게 이렇게 간땡이가 작아요 도대체? 에?
등신이라서 그런가요? 네? 자기도 알고 보면 김성태도 파보면 저기 뭐 가짜 그 유공자 이런 거 아닐까요? 네, 짐작입니다만. 아, 다들 오늘 좀 말이 잘 안 나오는데. <laughs> 아, 그리고 저희가 여기 또 국방부 앞이니까 앞에 아까 말씀을 다 하셔가지고 제가 이걸 빼려고 했었는데, 뭐 요즘 지금은 가장 이슈가 그 군용기로 굴, 저기 귤 수송한 사건이죠. 그거에 대해서 그 유명, 유명하신 그 시원하, 시원하게 말하시는 분께서 귤만 갔겠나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해서 막 많은 비난이 쏟아졌는데, 근데 그게 그분만의 말씀은 아니지 않습니까? 대, 대부분의 보편적인 국민들이 모두 다 다 귤만 갔겠나 이렇게 하시지 않나요? 네. 네. 그리고 뭐 그 송이에 대한 그 보답으로 귤을 줬다고 하는데, 그 송이가 난 산지 주변이 핵실험장 근처라고 하죠. 그 핵, 핵송이 받고, 아유 참, 그 답례를 <laughs> 귤로. 그리고 그 귤나무가 제가 어젠가 그 저기 유튜브 보니까 귤나무 그거 제주도가 예전에는 되게 살기가 힘들었잖아요. 섬나라여서 섬, 섬이어서. 그래서 거기에 어떤 산업을 육성시킬까 해가지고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귤을 도입을 해서 제주도를 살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심으신 귤을 이 호로 새끼들이, 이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들이, 예, 이거는 그들에게 박정희가 아프고 그 다음에 오일팔이 아프고 이러니까 자기들 딴에는 이게 표현이 좀 쌍스럽습니다. 매길, 매긴다, 매긴다고 그런 짓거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뭘 하든지 우리 대한민국은 박정희의 그런 업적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어요. 북한에 보내는 귤조차도 박정희가, 박정희 대통령께서 심은 귤이야. 네, 그래서 북한에 간 돈들 전부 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피땀 흘려가지고 번 돈이고 세금 낸 돈이고 그걸로 지금 북한에 다 들어간 거 아닙니까? 네. 아무튼 좀 제발 정신 좀 차리시고, 대한민국 망하고 대한민국 경제 무너지면 북한도 이제 더 이상 돈 달라고 할 데가 없어. 네, 정신 좀 차리시고, 그리고 여러분 주사가 없지만 자, 어쨌든 김성태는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많이들 오셔가지고 같이 좀 욕 좀 해줍시다. 네, 감사합니다.